오는 십이월 첫 방송을 예고한 종편 채널 두 프로그램의 불꽃 튀는 경쟁 속에 장윤정 남편 도경완이 불타는 트롯맨의 메인 엠씨로 확정되며 부부간의 초대박 경쟁이 예고됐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장윤정 도경완 부부의 집안 싸움이라 말할 수 있겠는데요. 티비조선 트롯 시리즈의 멘토이자 터줏대감으로 함께하는 장윤정 대신 도경완을 불타는 트롯맨 진행자로 발탁하며 대립각을 형성한 엠비엔 서혜진의 숨은 속내.
아침이면 트로트 데모 옆에서 눈을 뜨고 밤이면 트로트 데모와 함께 잠이 든다. 트로트 디엔에이로 치자면 나를 따라올 자가 없다.
라며 자신감을 드러낸 도경완의 메인 엠씨 발탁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결국 방송 전 공개된 티저 영상 속 도경완의 충격적인 모습이 공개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미스터트롯 엠씨 김성주를 이겨보겠다는 도경완의 최대 발악인 듯한데요. 이런 도경완의 충격적인 도발을 본 장윤정은 말없이 술잔을 들이키며 춤추지 말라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같은 콘셉트 다른 방송사 프로그램에 각각 출연하게 된 두 사람의 맞대결, 도장 부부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